유치부 친구들 안녕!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 것 같아요. 옷을 따뜻하게 입고 감기도 조심하며 잘 지냈나요? 추울 때 함께 있으면 더 따뜻한 것처럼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 이야기 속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우리도 함께 할 때 믿음을 더 잘 지킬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는 혼자일 때보다 친구와 함께 할 때 뭐든 더 잘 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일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제자 중 바울과 바나바도 함께 복음을 전했을 때 복음을 더 멀리까지 전할 수 있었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욱 많아졌어요. 우리도 나 혼자보다 친구들과 함께 복음을 전할 때 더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말씀 이야기를 들으며 친구와 함께 힘있게 복음을 전하는 친구들이 되도록 다짐해 볼까요? 함께 모이지는 못했지만 마음은 하나가 되어 함께 일어나 율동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보아요. 말씀 속으로 슝슝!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온몸으로 찬양해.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친구들, 이번에는 우리 말씀천사를 만나볼 시간이에요. 말씀천사를 부르기 전에 손 마이크하고 하나, 둘, 셋 하면 말씀천사를 큰 소리로 불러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말씀천사 나와라.
안녕. 우리 유치부 친구들 10월 말씀 암송을 같이 할 말씀 천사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난주에 첫 번째로 이제 처음으로 10월 암송 말씀을 해봤는데 이번엔 두 번째로 선생님과 같이 말씀 암송 해보도록 해요. 시작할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laughs> 10월 말씀 암송 우리 유치부 친구들 집에서 잘 따라하고 있나요? <laughs> 그러면 한 번 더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아마 이제 영상으로 우리 말씀 암송을 잘 따라할 거라고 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우리 또 현장에 나와서 저와 같이 말씀 암송 같이 해보고 우리 앞에 나와서 또 열심히 암송해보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어보도록 해요. 말씀 암송을 통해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안녕!
예쁜 손 모으고 예쁜 눈 감고 예쁜 머리 숙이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귀하고 복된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한 열매 맺는 가을입니다. 무럭무럭 익어가는 곡식들처럼 우리들의 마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열매 맺어서 하나님을 점점 더 알아가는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전도사님께서 함께 복음을 전해요 라는 말씀으로 성경 말씀 들려주실 때 마음을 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마음밭에 새겨져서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래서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건강 때문에 어려움 겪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시게 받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복음을 전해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말씀을 읽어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귀 기울여서 잘 들어보세요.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도행전 9장 27절 말씀. 아멘. 여기는 예루살렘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 지내고 있었어요. 뚜벅뚜벅 그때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바울을 보고 벌벌 떨었어요. 왜냐하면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바울이 여기 왜 왔지?
혹시 우리를 잡으러 왔나?
우리 빨리 도망가요.
제자들은 바울을 보고 깜짝 놀라 도망가려고 했어요. 그때 바울이 말했어요. 저는 달라졌어요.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바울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흐흐, 왜 아무도 나를 안 믿어주는 거지? 바울은 속상했어요. 그때였어요. 성큼성큼 바울에게 한 사람이 다가와 손을 잡아주었어요. 그 사람은 바로 바나바였어요. 바울이 말했어요. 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달라졌어요. 그런데 아무도 저를 믿어주지 않아요. 그러자 바나바가 말했어요. 걱정 말아요. 저는 당신의 말을 믿어요. 이제부터 함께 복음을 전해요. 바울과 바나바는 친구가 되었어요. 그리고 함께 복음을 전하기로 했어요.
바나바는 바울을 데리고 제자들에게 갔어요. 여러분, 바울을 데려왔어요. 제자들은 바울을 보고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바나바, 바울은 우리를 괴롭혔던 무시무시한 사람인데 왜 이 사람을 데려왔나요?
바나바가 대답했어요.
제 친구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세워진 일꾼이에요. 우리 함께 힘을 합쳐 복음을 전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바나바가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겠다고 하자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바나바의 말을 들으니 우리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이 떠올랐어요. 그러자 바울을 미워했던 마음들이 사르르 녹았어요. 제자들이 바울에게 말했어요. 이제 함께 복음을 전해요.
함께 복음을 전한다고 생각하니 참 든든하네요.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먼 나라까지 가서 힘차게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함께 복음을 전하니 무섭지 않았어요. 바울과 바나바 제자들은 서로 도와주며 더 멀리 더 씩씩하고 용감하게 복음을 전했어요. 함께 복음을 전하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함께 복음을 전해요. 우리에게도 함께 복음을 전할 친구들이 있어요. 바로 수원동부교회 유치부 친구들이에요. 친구들과 함께 예수님을 전할 때 더 용기를 내어서 전할 수 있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그렇게 친구들과 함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하는 친구들이 되도록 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함께 복음을 전해요. 친구들과 함께 복음을 전할 우리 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짝, 소리 없이 짝. 예쁘게 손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바나바는 바울이 제자들과 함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제자들과 함께 힘차게 복음을 전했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도 함께 복음을 전할 친구들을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친구들과 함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